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양미술사 이제 네 번째 시간인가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뒤샹과 워홀에 대해서 수업해 보겠습니다. 네. 수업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 한마디 하고 싶어서 적었는데, 선생님도 온라인 수업을 처음으로 만들어 보거든요. 이렇게 유튜브도 처음 해보고 편집을 처음 해봐서 엄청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공들여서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응원도 해주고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는 뒤샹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발음이 좀 그런데 뒤샹 아니면 뒤샹, 보통 뒤샹이라고 불러요. 이 사람은 여러분들 이 작품은 좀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이 작품은 어디 책에서 항상 있는 작품이에요. 왜냐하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한번 일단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이 사람은 먼저 뭐라고 하면 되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창조적인 이름 붙이기로 색다른 예술세계를 개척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사람은 그림 그리는 것 자체보다 생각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작품 보면 계단을 내려오는 누드 보세요. 이게 누드화 같나요? 누드화래요. 근데 일단 이 사람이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림 이후로는 그림을 직접 그리진 않았어요. 이 사람은 이제 마지막 그림이고 이 사람이 인기를 얻지 못하다가 미국으로 가면서 인기를 얻게 됐대요. 일단 보면 1912년에 항공박람회라고 있었대요. 그래서 이때 대형 비행기들이 처음으로 이제 소개가 되던 시절인데 이때 이 사람이 이제 뒤샹이 비행기 전시장에 가서 프로펠러를 봤대요. 이 프로펠러 보이죠? 이 프로펠러를 이렇게 보면서 아, 이제 미술은 망했다 라고 했다고 해요. 뭐라고 했냐면 미술은 망했다. 누가 저 프로펠러보다 아름다운 것을 만들 수 있겠느냐라고 했다고 하네요. 예술가가 아닌 이런 과학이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이 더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술은 망했다 라고 하면서 이런 아름다운 것들이 있는데 굳이 예술가가 어떻게 더 멋있는 걸 만들어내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관점을 바꾸면 꼭 내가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대요. 그러면서 미국으로 넘어와서 1년 만에 1913년에 이제 자전거 바퀴를 제작을 하는데 제작을 했다는 것도 좀 웃기죠? 의자 위에 자전거 바퀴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되게 좀 낯선 조합이죠. 말도 안 되는. 심지어 자기가 의자랑 바퀴를 직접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의자 사서 갖다 놓고 바퀴 떼서 갖다 놓은 것뿐이에요.
자, 이 작품 볼까요? 이 작품은 뒤집으면 남자 소변기예요. 뒤집으면 밑에 구멍이 보이죠? 여기 구멍으로 소변이 내려가게 돼 있고 이 남자 소변기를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에 사인만 해서 보세요. 여기에 사인을 해가지고 리처드 머트라는 가명으로 사인을 해서 전시를 한 거예요. 제목은 샘이라고 붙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가 직접 뭘 만들거나 한 게 없이 이 변기를 선택을 해서 가져와서 전시장에 전시를 하고 그거를 그대로 그냥 사용해서 아, 이건 내 작품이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런 작품을 나중에 뭐 레디메이드라고 하는데 그게 우리 예전에 선생님 중간기말고사 칠 때 항상 시험에 나왔던 그런 거예요. 시험 내용이에요. 레디메이드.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걸 그대로 가져와서 작품으로 만들었다. 이게 레디메이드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런 것도 레디메이드고요. 병걸이. 진짜 병 거는 거. 그리고 이것도 아까 봤죠? 자전거 바퀴. 이것도 레디메이드. 의자 그대로 가져오고 자전거 바퀴 그대로 가져오고. 그죠? 삽. 진짜 삽이에요. 진짜 삽을 그대로 가져와서 전시해서 이건 내 작품이다. 삽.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이 작품이 특별한 이유는 일단 먼저 제목을 봅시다. 제목이 특별하죠. 만약에 이 작품을 그냥 변기라고 했으면 우리는 예술작품이 아니라 변기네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샘이라고 제목을 붙이니까 예술작품이 아니라 약간 뭐지? 이게 무슨 뜻이지? 왜 변기를 갖다 놨지? 하면서 좀 약간 심오해지고 예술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진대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남자 소변기가 위대한 작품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사실 상상할 수 없는데 좀 약간 그 당시에도 그런 얘기가 많았어요. 진짜 이 작품 뭐냐 이런 얘기 많았겠죠. 봅시다. 그래서 이 작품도 한번 봅시다. 이 작품 그녀의 독신자들에 의해 발가벗겨진 신부조차도. 이 제목도 진짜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고 이 작품을 보면 더 심각하죠. 이 도대체 무슨 작품이야. 진짜 선생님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제목을 보고 작품을 보면 더 난해하고 아 뭐야 뭐지 하고 약간 연구하게 되죠. 사람이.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워낙 유명한 작품이죠. 모나리자. 근데 모나리자 작품을 보세요. 작품 위에 수염을 그리고 밑에 LHOOQ라고 적어놨어요. 이거를 해석이 다양한데 이 해석이 그녀의 엉덩이는 뜨겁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약간 웃기게 제목을 붙임으로써 이 사람이 약간 모나리자를 비웃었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굳이 그런 의미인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일단 제목을 붙임으로써 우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죠. 참, 샘 작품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말하는 것보다 좀 재밌게 잘 설명된 영상이 있어서 영상을 추가로 하나 선생님이 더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를 좀 봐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작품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작품을 그만하고 체스를 워낙 잘해서 체스 챔피언까지 했다고 해요. 되게 신기하죠. 국가대표로 체스까지 했다고 해요. 네. 어쨌든 이 사람은 뒤샹이었습니다. 자, 이제 앤디 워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앤디 워홀은 모르는 사람들이 잘 없을 것 같은데 이 사람 얼굴을 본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이 사람 워낙 유명해서 지금은 당연히 죽은 사람이지만 이 사람 얼굴들이 어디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뭐 책이든 TV든 여러 군데서요. 네, 이 사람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볼 겁니다. 앤디 워홀. 갑자기 여학생들은 환호성을 지르려나요? 남학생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네요. 모르면 뭐 간첩, 그죠? 사진이 왜 이렇지? 수지예요, 수지. 수지 사진 <laughs> 올려놨는데 사진이 이렇게 이상하게 선생님이 이 두 사진 올려놓은 이유가 다시 얘로 방탄소년단과 수지 얼굴을 올려놓은 이유가 누구나 알만한 사람, 누구나 알만한 연예인, 거의 뭐 방탄소년단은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앤디 워홀과 무슨 관련이 있냐면 만약에 앤디 워홀이 지금 살아있다면 이 제일 가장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을 소재로 해서 작품을 했을 것이다. 아마 방탄소년단을 가지고 작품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이 이 사진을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당시에 가장 유명한 사람을 가지고 작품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알아볼까요? 이 사람은 아이디어맨이라고 보통 할 수 있어요. 아이디어로 거의 먹고 산 사람? 그림을 직접 그리거나 하지 않고 아이디어만으로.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술의 약간 독창성 아니면 뭔가 희소성, 단 한 장만 있는 그림 이런 걸 거부했어요. 그런 뭐 독창적이거나 희소하거나 이런 걸 거부하고 그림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거든요. 보세요. 코카콜라 병이에요. 이렇게 엄청나게 평범한 코카콜라 병 아니면 이건 그 미국에서 유명한 캠벨 스프, 토마토 스프, 네, 깡통이라고 해요. 마트에 보면 이게 많이 있다고 하네요. 이 스프 깡통을 이렇게 작품으로, 아니면 엄청 유명했던 영화배우 마릴린 먼로를 얼굴을 작품으로, 이렇게 그 유명한 게 아니죠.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 아니면 자주 보는 것들을 엄청 평범한 것들을 단순하게 복사 붙여넣기 계속 똑같은 거를 나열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작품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러한 작품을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거나 우리가 많이 보는 대중적인 것들을 소재로 해서 만든 작품을 이렇게 팝아트라고 해요. 이 배경에 있는 것도 우리가 많이 봤던 작품에 있는 걸 똑같이 따라한 거예요. 팝아트. 그래서 한번 보면 브릴로 박스라고 해요. 이게 세제 박스라고 해요. 세제 박스를 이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한 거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보세요. 신라면 박스. 이 신라면 실제 박스예요. 얘는. 이 박스를 보고 그대로 나무 상자에 얘를 똑같이 색칠하고 똑같이 찍어내가지고 아까 브릴로 박스처럼 쌓아서 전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렇게 그 브릴로 박스를 세제 박스거든요. 그 박스를 캐나다에 전시하려고 비행기로 수송을 하려고 했다고 해요. 그때 캐나다 세관에서 걸렸대요. 그래서 아, 이거는 미술품이 아니다. 이거는 그냥 세제 박스다. 그래서 관세를 요구했다고 해요. 원래 미술 작품은 관세를 안 붙이거든요. 근데 캐나다 세관에서는 아무리 이게 미술품이라고 해도 이게 무슨 미술품이냐, 돈 내라 해서 세금을 붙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 사람 작품에 거의 예술로 그때는 인정을 처음엔 받지 못했다고 하네요. 그러다 끈질기게 밀어붙여서 결국 인정을 받고 지금은 엄청나게 유명해서 돈을 진짜 거의 뭐 떼돈을 벌었죠. 보세요. 그 당시에 이제 유명했던 마릴린 먼로, 뭐 마오쩌둥, 그 다음에 뭐 꽃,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 마이클 잭슨도 있죠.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 얼굴을 이렇게 찍어내거나 누구나 알만한 것들을 찍어내서 이 사람은 돈을 벌었다고 해요. 누구나 알만한 것들에 이렇게 색깔을 약간 좀 튀는 색깔들, 단순한 색깔들로 바꿔서 예술을 창조해냈죠. 그래서 이 중에 이거 보세요. 이 작품이 홍콩에서 팔렸는데, 경매에 팔렸는데, 전 중국 국가주석인데 마오쩌둥이라고 얼마에 팔렸을까요? 얼마? 10억? 좀 세게 불러볼까요? 20억? 아시아 최고가로 팔렸대요. 아, 들리네요. 많이, 많이 불러서 100억? 네. 141억. 장난 아니죠. 141억에 팔렸다고 해요. 진짜. 아니, 진짜 열심히 똑같이 그린 그림도 뭐 1억, 2억에 팔리기도 힘든데 141억에 팔렸죠. 앤디 워홀의 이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작품이.
자, 이거를 <laughs> 누군지 알죠? 지금 미국 대통령이죠. 이게 앤디 워홀이 한 작품이 아니고 앤디 워홀은 벌써 죽었으니까 선생님이 가져온 이유가 만약 앤디 워홀이 지금 살아있다면 또 누구를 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현재 가장 이제 좀 핫한 인물 트럼프를 그렸다면 이렇게 이런 색깔로 이렇게 그렸을 것 같다 해서 선생님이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죠? 진짜 앤디 워홀이 있었으면 트럼프는 분명히 그렸을 거예요. 방탄소년단이랑. 그래서 이렇게 뭐 코카콜라 병, 누구나 알만한 거, 돈 모양, 캠벨스프, 우리나라로 치면 뭐 스팸 깡통 아니면 동원 참치. 아, 참치 광고 노래가 갑자기 떠오르네요. <laughs> 참치 캔이었겠죠, 우리나라로 치면. 그래서 자 보세요. 공통적으로 보면 이게 고급스러운 어떤 주제나 뭔가 뭐 명화로 생각하면 엄청 뭐랄까 뭐 성경에 나오는 주제 아니면 뭐 고급스러운 멋진 자연 풍경 뭐 이런 게 아니라 너무나 우리가 보기에 이런 캔 익숙해서 뭐 예술적이다 이런 느낌이 없는 평범한 거, 그런 것들을 주제로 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가 1950년, 60년대인데 미국에서 이제 막 생산이 엄청나게 되던 시기예요. 대량 생산, 대량 소비가 되던 자본주의 시대였는데 그때 이런 캠벨스프 깡통이랑 코카콜라 병, 마릴린 먼로, 뭐 미국의 화폐 이런 약간 아름다운 것들 아니면 미적인 것들과 거리가 엄청나게 먼 이런 대상들을 찍어내서 예술로 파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나 알만한 대상들을 골라서 여러 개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작품을 만든 거죠. 자, 총. 뭐 총기, 미국에서는 총기 이런 것도 많이 가지고 다니니까 예쁘죠. 근데 우리가 지금 보기에는 엄청 아름답고 예쁘게 보이죠. 처음에는 사람들이 뭐 이것도 작품이냐 뭐 이렇게 했을 수 있는데 이제 이게 그 사람들한테 파고든 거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가격이 살아생전에 앤디 워홀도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요. 네, 보세요. 뒤샹이나 워홀이나 둘이 공통점. 공통점은 직접 그리지 않아요. 둘 다. 워홀 좀 이따 어떻게 했는지 알려줄게요. 뒤샹도 샘을 생각해보세요. 그리지 않고 그냥 소변기 가져와 갖다 놨고, 워홀은 그린 게 아니라 직접 실크 스크린이라고 이제 스텐실하는 것처럼 해서 찍어내서 복사기죠. 복사기 한 것처럼 쫙쫙쫙 이제 전단지 복사하는 것처럼 찍어냈어요. 그래서 거의 이제 뭐 조금 미술적인 작업이 필요하긴 하지만 거의 그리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 둘의 차이를 좀 보면 약간 뭐랄까 뒤샹은 조금 심오한 느낌이 있고 좀 심오한 예술적인 좀 생각 이런 게 들어있고, 워홀은 좀 얄팍하다 해야 되나? 아, 좀 돈을 벌어야겠다. 약간 많이 찍어내고 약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 재밌는 거 이런 걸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좀 얄팍하고 저속한 느낌도 좀 있습니다. 어쨌든 일상적인 소재라도 워홀의 손을 거치면 모든 것이 예술이 돼요. 그냥 워홀이 손만 댔다 하면 다 예술이에요. 워홀이 뭘 선택하면 그냥 몇 억 그냥 기본. 그래서 워홀 여기 있죠. 워홀이 뭐라고 했냐면 나는 사업가다라고 했대요. 보통은 미술하는 사람은 우리가 얘기하죠. 아, 미술하면 돈 벌기 힘들다. 미술하면 돈 벌기 힘들고 좀 가난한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은 비즈니스 감각이 엄청 뛰어난, 어떻게 보면 사업가, 본인도 사업가라고 인정하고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난 비즈니스맨이다. 그래서 나는 비즈니스맨이고 비즈니스 해야 되니까 많이 팔려고 작품 복제해가지고 엄청나게 대량으로 팔았다. 한마디로 복사기로 돌려서 복사해가지고 똑같은 거 한 개 1억에 팔면 그 1억짜리 100개 만들어서 계속 똑같은 가격으로 팔았다. 이 뜻이죠. 그래서 자기 작업실을 보통 우리는 공방이다, 뭐 내 작업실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 작업실을 뭐라 불렀냐? 공방이 아니라 공장, 팩토리라고 불렀다 해요. 보세요. 여기 작품들 쫙 보이죠? 똑같은 거 엄청나게 찍어냈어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을 고용해가지고 무슨 공장에서 사람들이 막 똑같은 작업하는 것처럼 똑같은 자기의 하나의 작품을 똑같이 만들어서 찍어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심지어 한 개를 자기가 만들었다 해도 나머지는 전부 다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 작업을 해준 거죠. 자기 손이 안 닿인 거죠. 이 사람 대단하죠. 그것을 알면서도 이제 사람들은 다 사가는 거예요. 비싼 가격에. 보세요. 작품 똑같은 작품. 이 사람들 보이죠? 뒤에 보이죠? 이 자세 보세요. 와, 이 사람 자세 멋지네. 이렇게 당당하게 나는 내가 직접 하지 않는다. 나 이렇게 하나 했을지 몰라도 이렇게 다 남들이 밑에 찍어준다. 고용한 사람들이. 그리고 난 똑같은 거 엄청 많이 만든다. 엄청 자신감. 그래도 너네는 살라면 살아. 이런 자신감 넘치죠. 아, 멋지죠, 엄청. 보세요. 난 사업가인데 이 사람이 한 말이 있어요. 나에게 돈은 완벽한 순간이다. 돈에 내 기분이 달려있다. 완전 대놓고 나 돈 좋아해. 이렇게 했다고 하죠. 그리고 그의 조수가 얘기했대요. 마지막에 그는 돈 생각밖에 안 했다. 돈은 그가 생각하는 전부였다. 보통 우리 화가나 뭐 미술하는 사람은 아, 돈보다 난 정말 예술적으로 한번 잘해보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난 돈 때문에 작품을 했어. 뭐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앤디 워홀은 사인도 심지어 남한테 시켰대요. 진짜 대단하죠. 사인조차도 아, 그냥 남이 하라고. 그래서 작품이 진짠지 가짠지 그런 것도 별로 신경 안 썼대요.
그래서 작품의 진짜 뭐 가짜 이런 것도 양심의 문제 뭐 이런 것도 상관없고 그냥 돈만 받고 팔면 된다. 그래서 뭐 굳이 뭐 신경 안 썼고, 그 사람이 1984년인가 어느 날 유명한 경매 회사에 갔다 왔는데 자기 작품에 위작이 있었대요. 가짜 작품 똑같이 따라한 거. 그런데 거기에 자기가 직접 서명을 하고 팔았대요. 돈을 그래 자기가 뭐 가져갔대요. 그래서 왜 그랬냐? 나중에 알게 돼서 왜 그랬냐 했더니 왜 그랬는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했대요. 그래서 약간 도덕적인 거나 윤리적인 이런 개념이 없었다고 하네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돈만 있으면 됨. 그래서 이거 BMW인가 거기에 자기가 막 작품 색칠 막 해놓은 거 보이죠? 이렇게 해서 팔아도 아마 엄청 팔았다고 하던가 팔아도 엄청 잘 팔렸다 하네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와 미쳤다, 이걸 뭐하러 이렇게 색칠까지 해가지고 그 비싼 차에다가 할 텐데 이 사람 이렇게 그리면은 돈이 몇 억씩 올라갈걸요 아마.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은 술을 잘 모르니까 이 술병에 이렇게 된 거 본 사람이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이거 술병에 이 모양이 이 앱솔루트 보드카에서 에디션으로 나와서 팔았다고 해요. 이게 앤디 워홀 에디션이라고 해서. 그래서 앤디 워홀 스타일로 옷을 입고 이렇게 홍보를 했죠. 그리고 이거는 컨버스화의 그 캠벨스프 깡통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앤디 워홀, 여러분이 잘 모르지만 앤디 워홀 작품 가지고 뭐 에코백, 뭐 이런 술병, 뭐 디자인, 운동화 이런 거 엄청 많아요. 이 사람 작품이 아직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뒤샹 이후로 일단 현대미술, 뭐 이상한 현대미술이 시작이 됐고, 그 이후로 뭐 앤디 워홀은 어떻게 보면 덕을 봤죠. 그러면서 앤디 워홀은 정말 뭐 완전 뭐 윤리적인 거나 이런 거 없이 막 별 특이한 걸 다 하고 다니고, 작품도 엄청나게 비싸고, 그리고 이제 돈 좀 있다는 사람들은 앤디 워홀 작품 꼭 한 개씩 가지고 있어야 되고 하면서 돈은 점점점 올라가고, 작품이 한 개면 비싸게 주는 게 맞지만 한 개도 아닌데 여러 개 있는데도 막 그걸 여러 개 사려고 하고, 무슨 명품 가방을 가지고 싶어 하듯이 엄청나게 어쨌든 돈이 많죠. 많았고 죽었지만 갖고 싶어 하죠. 신기하죠. 여러분들은 나 같아도 하겠다 뭐 하겠지만 이 사람들이 시작했다는 게 중요하고, 이 사람의 의미와 이 사람들이 뭔가 해낸 이런 그 사람들이 해낸 것들, 그런 거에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앤디 워홀의 작품은 지금 봐도 사실 좀 뭔가 예쁘죠. 선생님은 팝아트 좋아하는데 그 느낌이 되게 재밌고 예쁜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후에 현대미술은 그래서 이렇게 미궁 속으로 들어가면서 뭐 예전에 봤던 그 뭐냐 선생님 똥 담아서 판 사람도 그때 봤었죠. 만조니. 자기 똥 30g 담아서 캔에 막 팔고 그거 사람들 막 사가죠. 그때 몇 억에 팔렸다 했나? 뭐 사가죠. 그거 말고도 뭐 이상한 거 많아요. 뭐 성형수술하는 모습 그런 것도 막 보여주고 촬영하고 뭐 총을 쏘기도 하고 뭐 이상한 것도 막 예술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현대미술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를 좀 해줄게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것만 이 메롱 사진만 하나 넣고 이후의 현대미술은 미궁 속으로 이렇게 PPT를 마지막으로 만들었는데 이거 심장 모양이랑 이거 선생님이 만들고 있는 동안 선생님 딸이 이 그림을 넣고 싶다고 선택을 해서 같이 넣어줬어요. 귀엽죠? 꼭 넣어야 된다고 해서 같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귀여운 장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뒤샹과 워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 선생님이 뒤샹과 워홀은 재밌는 영상들도 유튜브에 엄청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렵게 생각되고 어려워 보이는 이제 좀 심오한 그 용어도 많고 해서 선생님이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 네. 영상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영상이네요. 네. 그래서 끝까지 잘 들어줬으면 좋겠고 이번엔 한 20분쯤 되네요. 선생님 영상을 이번엔 자르지 않고 쫙 연결했으니까 한번 끝까지 좀 들어주세요. 영상 여러 개 틀어가지고 또 동시에 돌리지 말고 지금 들으니까 막 동시에 돌리고 막 난리더만, 그죠? 좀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양을 네, 쌓아주고 선생님 이번에는 확인학습도 넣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가지고.